민관대책위원회, 민관위원회 이런 말들이 좀 최근 들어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원고에는 없는데 이 질문을 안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회장님, 방금 전에 우리 소각장 관련된 민관대책위원회 또 다녀오셨죠?
예. 예. 그 지금 뭐 클린서구 환경시민위원회라고 이것도 막 일종의 민관 협의체죠. 저도 그 민관협의체에 많은 활동을 했었지만 이 민관협의체가 하나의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뭐 관이나 또 목적을 딱 정해놓고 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소통을 가장해서 민관협의체를 많이 구성을 합니다. 민관협의체 가보면 대부분이 이제 관 쪽에 계신 분들이 많죠. 거기에 딸랑딸랑거리는 이제 교수도 몇 분 계시고, 그러다 보면 실제로 시민을 대표해서 나가서도 실제로 우리의 의견이 제대로 반영되지 않고 또 목적을 향해서 간다. 결국은 이 목적을 향해서 갈 때 너 소통했냐 물어보면 우리 민관협의체 구성해서 충분히 소통했다. 이제 그런 식으로 많은 일들이 전개가 됩니다.
사실 면피용이네요.
그럼요. 그래서 제가 항시 이 민관협의체는 제일 중요한 게 어떤 사람이 들어가느냐가 제일 중요하고, 지금 그 수돗물 적수 사태에도 정상위원회라든지 아니면 뭐 어떤 위원회든지 누가 들어가서 그 안에서 제대로 된 얘기를 할 수가 있는가, 또 시민이나 주민의 편에서 얘기를 할 수 있는가, 그런 사람들이 들어가 있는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고요. 또 이게 우리가 어떤 관이라는 습성은 그런 민관협의체라는 좋은 허울을 만들어 놓고 그 안에 자기들 사람들을 심어서 결국은 민주주의라는 가정하에 표결로 가게 됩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상당히 경계심을 가지고 봐야 된다. 특히 소각장 문제도 마찬가지고 수돗물 마찬가지고 주민들과 어떤 관과 대립되는 이런 문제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더군다나 뭐 인천시장님이 최근에는 뭐 시티타워라든지 스타필드, 뭐 GRT 전부 다 민관협의체로 하겠다. 뭐 민관협의체 되면 저희 단체도 참여를 해야 될 텐데 일주일 내내 아마 민관협의체만 참석하다가 지쳐가지고 아무 일도 못할 것 같은 생각은 듭니다.
그러니까요. 방금 회장님 아주 중요한 말씀 해주셨는데 이 민관협의체가 지속되다가 결국에는 표결로 가게 된다. 그럼 이 표결이라는 게 사실 이 민관협의체 구성원 중에 절반 이상이 인천시 편이라면 결국에는 인천시가 원하는 대로 가게 된다는 거거든요.
우리 저 재밌는 사례가 하나 있죠. 우리 저기 7호선 사업 연장 사업 뭐 우리가 집회도 하고 시위할 때 우리 지역 국회의원이 한번 해달라고 그랬더니 뭐 7호선 무슨 뭐 모임 뭐 민간 협의체를 만들자 해서 갔죠. 가니까 자기 그 가까운 사람을 다 채워놓고 우리 단체도 갔죠. 그러면 우리 단체를 지지하고 우리 단체 뒤에 있는 수많은 주민들을 대표해서 갔지만 거기서 표결이 벌어졌어요. 표결이 벌어지니까 의외의 결과가 나왔죠. 그래서 우리가 어디도 어쩔 수 없이 거기에 탈퇴를 했고, 나중에 결과를 한번 보면 의미 없는 단체들이 만들어서 민관협의체를 구성하게 되면 주민들이 거기에 호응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분들이 뭐 7호선 집회다, 뭐 7호선 모임이다 했을 때 주민들이 20명 이상이 모이는 걸 못 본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어떠한 그 민관협의체를 만들어 가면 사실은 없는 것만치도 안 된다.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민관협의체 좋은 의미로 구성되면 좋지만 이것이 어떤 관이나 어떤 정치적 목적에서 이것이 민관협의체가 구성이 되면 사실은 그 안에 틀에 갇혀서 주민들이 요구하는 바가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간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 민관협의체, 조금 전에 회장님께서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이 민관협의체가 소통을 한다는 이유로 만들었지만 어떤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수단으로 된다면 이것은 사실 소통이 아니라 악용하는 것이거든요. 기자님, 이 민관협의체가 소통에 대한 그런 수단으로 잘 사용되고 있다고 보십니까?
예. 그거는 제가 뭐 민간대책이나 아니면 민간협의체에 관련돼서 많이 취재를 해보지 않아서 잘 모르지만 어쨌든 최근에 뭐 수돗물 민간대책위는 좀 많이 제가 취재를 해봐서 느낀 건데, 이제 사례를 들자 얼마 전에도 그 뭐 검단이랑 청라 이쪽에 뭐 정상화 선언, 환경부랑 시가 정상화 선언을 한다고 그걸 놓고서 이제 거기에 참여했던 주민 대표들이 아니 우리는 정상화 무조건 안 된다고 했는데 지금 주민들은 아직도 수돗물 피해를 받고 있고 뭐 피부병도 걸리고 계속 가루가 나오고 이러고 있는데 무슨 정상화냐라고 문제 제기를 했음에도 시나 환경부는 정상화 발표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민간대책위에 참여하고 있는 그 주민대표로서 참여하고 있는 위원들이 반대 의견을 분명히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강행한 모습이 나중에는 물론 사과를 하고 뭐 주민들이 만족하지 않는 한 정상화나 아니면 안정화 발표를 하지 않겠다고는 했지만 그 모습 자체에서는 과연 민간대책위가 무슨 의미가 있나 싶을 정도로 그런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소통이라고 말을 했지만 이 민관협의체는 사실상 어떤 수단으로만 이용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의구심도 들고요. 또 인천시장, 방금 전에 저희가 좀 다뤘지만 불통시장, 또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앵그리박, 이런 별명까지 나올 정도로 소통이 잘 이루어지지 않다고 판단이 됩니다. 예.
제가 하나 제안하면 지금 오늘 우리 유튜브 방송할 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그 총 트리할로메탄 굉장히 입에 붙지 않아요. 총 트리할로메탄 이 발암 물질에 대해서 내가 좀 심도 있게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진짜 민관협의체 만들 때 총 트리할로메탄이 무엇인가 요게 관해서 진짜 민관협의체 하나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거기에 좀 전문가도 좀 나오시고 관에서도 나오셔가지고 실제 이게 주민들과 너무 밀접하고 우리 청소년, 우리 아이들이 먹는 물이기 때문에 이것을 그냥 지나치지 말고, 또 이게 처음 발생된 게 아니더라고요.
그것도
자료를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이 물질 때문에 여러 번 문제가 됐던 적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환경 위해 물질들, 특히 수돗물 적수 사태와 관련돼서 이런 민관 협의체에서 요 물질이 과연 얼마나 주민들에게 영향이 있는지 이런 원인 조사도 좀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맞는 말씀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먹는 물 기준치는 0.1이거든요. 이 총트리할로메탄이. 근데 뭐 유럽이나 아니면 이런 데 같은 경우는 뭐 이게 0.05인데도 있고 기준이. 근데 그 0.1을 물론 그 세계 학교에서 넘었지만 나중에 다시 측정했을 때 또 0.5가 넘은 학교들도 있었거든요. 정상이라고 했지만. 근데 다른 곳은 또 0.02인가 그렇게 더 낮게 이제 수치를 두고 있는 그런 나라들도 있군요. 먹는 물 그 기준 관련돼서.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그런 뭐 민간 대책위가 꾸려지거나 이래가지고 그 수치를 좀 낮추든지 정말 어떤 영향이 있는지 좀 판단해서 그런 것도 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